농촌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한테 조금 더 관심을 가진 거는 무엇보다도 저희들 부모 세대이기 때문에 저희가 공감대 형성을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으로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촌티문학회 대표 겸 회장을 맡고 있는 백송자입니다.
인삼 농사를 많이 해서 고생도 했지만 그 덕분에 자식 오남매 가르치고 길러냈다. 여보, 바라옵건대 앞으로는 일 좀 줄이고 건강관리만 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내에게.
충남 지역은 오지 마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젊은 층보다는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이 대부분이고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 한 명도 없는 그런 마을도 많이 있습니다. 촌티문학회는 이천십칠 년도에 그 농촌재능 나눔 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구성이 된 문학단체이고, 촌티학교는 저희 촌티문학회가 시행하는 농촌재능 나눔 사업의 하나의 일환으로 주 그 프로그램은 글쓰기 수업인데, 농촌에 계시는 분들의 본인의 삶과 그리고 본인의 어떤 생각, 본인의 어떤 사상, 본인의 신념 이런 것들을 글로 표현을 해서 나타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작가들로서 시인이나 수필 작가 이런 분들을 여덟 명이 구성되어 있어요. 세대가 같이 이렇게 영위해서 가려고 그러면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이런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노력해서 전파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많이 있었죠. 시골 어르신들이 연세도가 많으시고 평생 이제 농사만 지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 이 나이에 무슨 글을 써, 난 글도 모르는데 이런 분들이 많으셔요. 그분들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많은 그 저희들 노력이 좀 필요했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어떤 나중에는 좋은 결과로 이어지니까 하여튼 뭐 좋았습니다. 그런 부분으로서는.
이 글을 모아서 저희들이 시화전을 개최를 하고 주변에 있는 많은 주민들이 보면서 같이 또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또 제공해 줄 수 있어서 좋았고, 촌티나게 살았소라는 책을 발간함으로 인해 가지고 마을에서는 그 나름대로의 또 귀한 자료로 길이 길이 보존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본인 삶에 지나온 삶 또는 앞으로의 삶에 대한 어떤 가치, 내 삶의 가치를 좀 높이는 그런 곳에 저희들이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춤법이라든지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게 어떤 포커스는 아니고, 그런 것들이 글로 통해서 나음으로 인해 갖고 본인 스스로가 힐링이 되고, 그리고 주변 식구 또는 친지, 뭐 주변 사람들한테도 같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나이가 팔십이 넘었는데, 예, 우리 다시 학교를 다니고 또 졸업장까지 받고 이런 성대한 그 행사를 치러줘서 예, 무한 감사합니다. 잊어버렸던 글도 써보고 책도 한번 다시 읽어본다는 그 점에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예, 죽을 때까지 배우고 싶은 심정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졸업을 하다 보니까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고 너무 행복해요. 저는 글을 쓰면서 어릴 때를 회상을 하고 순수한 마음을 다 제가 마음속에 끌어넣어가지고 글을 써서 너무 좋았고, 아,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해서 진짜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어르신들의 마음이 글로 표현이 된다면은 그 농촌 생활이나 어촌 생활에도 그 마을 단합이나 가족들의 단합 우애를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 저는 생각됩니다.
이 어르신들한테 많은 도움을 받고 저희들이 살아온 거잖아요. 사실은 근대화를 거치면서 교육도 많이 받았고 많은 분들이 모든 그들이 충족된 삶을 이루어 나가는 게 저희 세대이기 때문에 저희 세대가 이분들한테 뭔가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또는 다른 어떤 지역이든 어느 곳에든지 간에 나눔을 할 수 있는 자세, 나눔을 할 수 있는 어떤 일, 그런 것도 우리가 찾고 또 같이 실현해 나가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또 해봅니다. 로컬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로컬만이 가지는 그런 거를 우리가 자꾸 찾아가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